자, 이거 좀 볼게요. 이게 내가 실수를 했네. 이거 수정해서 좀 올릴게요. 이게 내가 문제를 풀다가 어, 뭐지 하고서 수정을 해버렸거든요. 동영상 찍다가 중간에 수정을 했는데 수정을 하면 안 됐어. 이게 문제를 어? 내가 이걸 왜 냈지? 이렇게 쉬운 걸 왜 내지라고 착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그게 아니었고, 자, 다시 수정할게요. 이게 원래 serious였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numbering이 여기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여기로 돼 있었어. 좀 옮길게요. 오려두기 하고서 여기가 맞아. 이게 맞아. 그래서 어? 여기가 왜 numbering이 돼 있지? 이걸 왜 numbering을 했지? 내가 문제를 너무 쉽게 낸 건가? 하고서 바꿨는데 아니야. 원래 이게 맞아. 이렇게 내는 게 맞는 문제였어. 내가 나 자신에게 낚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그분은 본문을 안 보고 그걸 느꼈으면 실력이 대단하신 분인 거고 아니면 어? 본문이랑 확인해봤는데 다른데? 뭐 그랬을 수도 있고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언뜻 읽으면 낚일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원래 이 문제를 만든 거였어. 이게 언뜻 읽으면 as serious as, 그러니까 as as 용법 있잖아요. as 원급 as라고 하는 거. 이거 인척하고 지금 변장하고 있는 거야. 변장. 변신? 변장이지, 변장. 위장하고 있어요. 위장하고 있어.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렇게 보여. 그래서 여기만 보면 as serious as 이럴 때 이제 보통 여기다 시험을 많이 내잖아. 그래서 serious 아니면 seriously 원래 이 문제가 있거든. 어법 문제를 낼 때 이제 형용사가 답이냐 부사가 답이냐 요거 따지는 시험 문제 있죠. 어차피 둘 다 원급이니까 요거만 가지고 풀 수가 없고 그러면은 interpreted as serious 아니면 interpreted as seriously 이 문제가 원래 있어요. 근데 이게 이 considered의 개념이랑 똑같은 거니까 considered as 그러면 형용사가 답이죠, 무조건. 그래서 내가 중간에 그렇게 문제를 바꿨는데 그게 아니야. 아, 그게 아니야. 그렇게 바꾸면 안 돼. 원래 문제를 그대로 두는 게 맞아. 여기 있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나도 처음에는 이제 낚인 거지. 내 자신에게 내가 낚인 거야. 왜? 이거 as as 용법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쉬운 걸 뭐 누가 내? 내가 문제 잘못 냈나? 어, 뭐지? 차라리 이걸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한 거야. 착각했어. 나도 낚였어. 내가 내 자신에게 내가 낚였어. 이 문제를 만든 지가 좀 오래된 문제라서 한 달 전에 이게 수능 특강이다 보니까 되게 옛날에 만든 문제를 만들어 놓고 지금 동영상을 나중에 올린 거예요. 약간 기말고사에 맞춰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낚였어. 와, 이게 처음부터 읽어야 돼. 그러니까 봐봐. Also, symptoms are considered to be rare 맞고요. In either one's own experience or in that of others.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구나. 이 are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그럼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되죠. 어쨌든 이번 문제는 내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올렸으니까 됐고 이것도 수정해야 돼. 그래서 symptoms가 주어가 되는 거고 여기서 are를 빼버려야 되겠죠. are를 빼버리면 이렇게 분사로 바로 넘어가죠. 그럼 여기까지 묶어줘야 되는 거고.
됐지? 그래놓고 are가 나왔어. 그럼 symptoms are more likely to be interpreted as serious 이렇게 들어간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뭐야, more. 요거야, 요거. 비교급, 비교급, 비교. 그래서 as as로 아니, 이 as가 앞에 있는 as가 considered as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considered as와 똑같기 때문에 뭐뭐로서의 뜻이야. as as 용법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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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서 뭐 비교급이니까 비교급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와요? than이 나와야 돼. 비교급이 나오고 이걸 than으로 바꿔야 돼. 이걸 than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 인식이 잘 내가 못했네. 너무 부분만 읽고 문제를 접근하다 보니까 나도 놓친 거예요, 지금 이거를. 딱 보고서 어? 뭐니까 than 이 생각이 안 들었어. 왜? As as인 줄 알았지, 처음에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지. interpreted as니까 이건 전치사 as란 말이야. As as 용법의 as는 그 정도로 이게 부사 as잖아, 그지? As as 용법이라면 이게 부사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전치사 as가 맞죠. 왜? Considered as, interpreted as 이렇게 쓴 거잖아. 그러면은 얘가 이 관련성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관련성이 없어. 그럼 이건 도대체 뭐 왜 나왔어? 왜 나왔어? 비교급. 아, 비교급이네. 그럼 than이 답이지. 나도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낚였네요. 근데 사악하긴 하네. 사악하긴 하네. 사악하긴 하네요. 언뜻 보면 착각할 수 있어요. 원문을 외워서 글쎄 원문을 외워서 푸는 친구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낚시해놓고 내가 낚인 거야. 좀 사악한 시험 문제인데 나올 수도 있지 않나? 그잖아. As as라는 게 있잖아요. as 원급 as라는 게 있잖아. 원급 비교라고 하죠. 근데 원급 비교 말고 그냥 비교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more than을 쓰게 돼 있죠. more blah blah than을 쓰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이런 시험 문제를 내가 예전에 본 거 같거든. 이게 수능에선 나온 적이 없고 내신은 글쎄 자신 뭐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내신에서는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어디에서 봤지? 이게 그 사관학교 있죠. 사관학교. 사관학교랑 경찰대, 경찰대 아니면 그 편입 영어 있죠. 이런 쪽에서 이런 시험 문제를 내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예전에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 아마 그 기억이 나가지고 아마 이걸 한번 내가 만들어 본 것 같아요. 되게 야, 이 문제 사악하다라고 그때 막 한 십몇 년 전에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 그래서 그 기억이 나길래 나도 한번 만들어 봐야지 하고 만드는 거거든. 근데 그래놓고 내가 낚였어. <laughs> 아, 쪽팔려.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낚이네. 와, 씨. 근데 나는 어?
이렇게 쉬운 문제를 왜 냈지? 하고서 이걸 이제 문제를 수정을 했어. 이걸 문제로 바꿉시다라고 수정을 중간에 해버렸는데 수정을 하면 안 됐지. 왜? 문제 없는 문제를 왜 수정해? 그건 잘못된 거지. 잘못된 거지. 내가 눈치를 못 챈 거야, 이거는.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낚인 거나 마찬가지예요. 문제를 수정하면 안 됐어. 있는 그대로 풀었어야 됐고, 그러면은 3번이 틀려. As가 틀려요. 2번도 틀린 거고, 3번도 틀린 거고, 그지? 그때 글쎄 뭐 다른 거는 모르겠고, 다른 거는 틀린 거 없는 것 같은데? 그지? 다른 거 틀린 거 없지. 동명사 주어로 썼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가 단수로 나오는 거 S 붙어 있는 거 맞는 거고, 오케이. 됐어. 그럼 2번하고 3번이 틀린 거예요. 2번을 그냥 considered로 바꿔야 되고 are를 빼버려야 되고 3번은 as를 than으로 바꿔야 돼. 요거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문제가 틀린 문제가 아닌데 내가 틀렸다고 착각하고 문제를 수정해 버린 거야. 틀린 문제가 아니야. 옳은 문제예요. 옳은 문제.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원래부터 옳은 문제였어요. 근데 내가 이전 동영상에서 그걸 잘못 수정해 버렸어. 수정하면 안 됐는데 이 자체로 맞는 문제야. 옳은 문제예요. 옳은 문제. 그래서 as as로 착각하게 만드는 낚시를 한 거고, 낚시를 했는데 낚시 낚이면 안 되고 비교급이 있는 거 보니까 비교급 뒤에는 than이 맞는 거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원래. 그러니까 수정을 하면 안 됐는데 내가 수정을 했어. 자, 나도 일종의 낚인 거죠. 낚인 거예요. 자, 요거 수정할게요. 수정한 걸 다시 수정할게요. 원래 문제가 없었던 문제니까 이거를 than으로 바꾸는 게 맞습니다. 이 영상 다시 올릴게요. 이전 영상이랑 비교해 보셔도 되고. 자, 들어가 여기까지. 다른 문제는 풀 필요 없으니까 요것만 풀면 되죠. 이거 좀 수정할게요. 여기까지.